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사십 미터 더 긴 직사각형 모양의 운동장이 있다. 그러면 가로, 세로 이렇게 하면 가로가 세로보다 사십, 그럼 얘 x라고 하면 얘는 x 플러스 사십이야. 어, 건우가 분속으로 삼십 미터의 속력으로 운동장을 한 바퀴 돌면 분속 사십 미터의 속력으로 돌 때보다 육 분이 더 걸려. 그래. 그러면 전체 둘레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 둘레는 한 바퀴는 몇이에요? 한 바퀴
X 플러스
몇 x?
이엑스, 아니,
No. 얘가 두 개, 얘가 두 개잖아. 그러니까 몇 x? 다 더해야 둘레 나오죠. 몇 x?
사,
사 엑스 플러스 팔십.
팔십.
얘가 전체 둘레죠. 그래서 어, 거리는 속력, 시간 했으니까 <clears throat> 시간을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잖아. 시간 몇 분 더 걸린다. 그럼 얘를 거리니까 얘를 속력으로 나눠. 속력은 삼십 미터로 나눴을 때 얘는 삼십 미터로 달렸을 때 시간이 나오겠어요. 그죠? 근데 육 분이 더 걸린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어, 그리고 사십 미터로 사 엑스 플러스 팔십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육 분이 더 걸린다는 건 어떤 게 더 큰 거야? 얘가 큰 거야? 얘가 큰 거야? 얘가 큰 거죠? 시간이 더 걸리니까. 그래서 는 해놓고 여기다 육 분을 이렇게 더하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래서 얘를 풀면 되겠다. 그러면 백이십을 할 순 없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얘는 사로, 사로 약분을 하겠어요. 그럼 십 하고 얘는 몇이니? x 플러스 이십 플러스 육, 삼십, 사 엑스 플러스 팔십 이렇게 하면 되겠다. 더 약분이 가능한데 그냥 편하게 삼십을 곱하겠어요. 그럼 사 엑스 플러스 팔십은요, 삼 엑스 플러스 육십 플러스 육, 삼, 십팔 이렇게 된다. 그럼 얘 넘어가면요, x는 어, 육십 플러스 팔, 백팔십 마이너스 팔십, 그래서 얘는 백육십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x가 백육십이야. 얘는 세로죠? 세로. 근데 우리는 가로를 알고 싶으니까 여기다 사십을 더해요. 가로는 이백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이해됐어요?
네.
음, 이렇게 둘레 길이를 이렇게 써놓아서 거속시를 쓰면 우리가 구하는 게 시간 단위로 구하는 거야. 시간. 네.